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 제가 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식판입니다. 자, 이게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걸 접하게 됐냐면은, 일단 군대에서도 많이 먹고 이제 초등학생 때 급식일 때도 많이 먹었던 이 식판인데, 제가 자취하면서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, 진짜 하기 싫은 부분이 바로 설거지였어요. 설거지. 너무 그릇도 많고, 달걀 후라이 이렇게 했을 때도 후라이팬 닦아야 되긴 하지만은 이제 뭐 앞에 접시를 후라이를 얹혀놓든지 아니면 기름 다 묻어가지고 하나하나씩 설거지 한 다음에 시간도 많이 갑니다. 그 번거로움을 없앨 방법이 바로 제가 고안한 게 나 혼자 산다에 나왔더라고요. 이 식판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도 이거 한번 살까? 그냥 돈 아까운 거 아닐까? 해갖고 먹어봤는데 진짜 괜찮습니다. 설거지하기 진짜 빨라요. 마르는 것도 금방이에요. 이게 또 뭐 세라믹이라서 금방 마르더라고요. 아이고, 이거 잘 안 닦였네. <laughs> 여기 보시면은 그렇게 막 이제 홈이 높지 않아가지고 이제 반찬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반찬은 많이 들어가고요. 이제 국을 올릴 이 홈이 너무 낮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국을 먹을 때는 여기에다가 그릇을 올려놓을 수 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것 같아요. 이것처럼 세라믹 그릇을 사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번에 이걸 구매하고 나서 세라믹 그릇을 하나 사려고 했거든요. 세라믹 그릇을 딱 넣어서 먹으면은 이 두 개, 그리고 수저 젓가락만 설거지를 하면 끝입니다. 이 장점 어떠세요? 구매가 땡기시죠? 구매가? 저라면 샀습니다. 저라면은. 제가 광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리뷰를 하겠지만, 리뷰를 하면서 이렇게 펼쳐내는 거지만은 진짜 강추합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자취생으로서 참 쉽게 살아갈 수 있는 생활의 지혜를 가질 수 있는 게 바로 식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보면은 옛날 기억나시나요? 여기에다가 숟가락, 젓가락 올려놓을 수 있는 그 옛 감성, 그 초등학교 때 그 감성이, 초등학교 때는 여기 올려놓은 데가 없었던 거로 전 기억해요. 있었던 것도 있었어요. 식판이 또 초등학교마다 다르니까 또 있었던 데에는 여기다 딱 이제 수저 젓가락 딱 올려놓고 딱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진짜 재밌게 추억 삼아 샀는데 먹으니까 참 괜찮더라고요. 이 제품이 제가 지금 구매를 했을 때 3,000원대로 구매를 했어요. 3,000원대로 구매를 했고 배송비가 3,000원 정도로 든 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구매 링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쪽 제가 가리키는 이 방향으로 구매 링크랑 이미지를 남겨놓을게요. 그럼 여러분 안녕.
One, two, three, come on! Come on, come on.